희망날개 네트워크 대표 최정학 선생님 모셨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은 인천 역사의 시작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인천 역사의 시작에서도 어떤 희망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예, 오늘은 제가 인천의 역사의 시작, 마치 이렇게 동이 트기 전에, 그 먼 동이 트기 전에 그 어둠에서 밝음으로 이렇게 전환되는 그 지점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네.
그 선사시대 얘기인데요.
네네네.
우리가 이제 흔히 역사 시대를 구분할 때 선사시대와 역사시대로 구분하죠. 그 선사시대는 이제 역사적 기록, 문자로 기록된 역사가 없던 시대이기 때문에 흔히 이제 구석기 시대, 신석기 시대, 청동기 시대 이 시기를 얘기하고, 이제 역사 시대는 이제 역사적 기록에다가 다양한 이제 역사적 사실들, 사료들 이런 것들에다가 이제 역사가의 어떤 의견, 가치관 이런 것들이 이제 반영된 게 역사이고 역사 시대라고 할 수 있는데, 일단 인천 역사의 서막, 바로 선사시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네네. 네. 네. 네.
그래서 인천의 구석기 시대, 신석기 시대, 청동기 시대 이런 얘기 좀 해봤으면 해가지고 왔습니다.
네네네. 네. 선생님 말씀 들으니까 제가 학교 때 공부를 열심히는 안 하긴 했지만 <laughs> 그 구석기 시대 타제석기, 신석기 시대 하면은 마제석기가 있었고요.
<laughs>
또 청동기 시대에는 뭐 고인돌 이런 것들이 생각이 나는데 우리 인천에도 선사시대 유적이 지금 저번에 많이 있다고 말씀을 해주신 것 같긴 해요. 네, 어떻습니까?
예. 우리 인천의 이제 구석기 시대 유적 혹은 유물 이런 것이 많다라는 사실을 우리 인천 시민들이 사실 잘 모르세요.
네네. 네네. 저도 선생님을 통해서 안 거죠. 저도.
예. 우리 구석기 시대 하면 이제 사람들이 동굴에서 살았고, 또 옛날에 학교 다닐 때 공부하기를 뭐 저기 공주 석장리라든지 뭐 저기 제주도 뭐 빌레 뭐 연못이라든지 뭐 이런 데에서 이제 구석기 시대에 유물이 있었다, 유적이 있다, 이제 이런 식으로 나이 드신 분들은 배웠을 것 같아요.
네. 예. 네. 맞아요. 음. 음. 음.
근데 우리 이제 역사 속에서 구석기 시대의 유물이나 유적이 크게 나오기 시작한 것은 이제 전곡, 연천의 이제 전곡 구석기 유물이 대거로 이제 나오면서 인천의 구석기, 우리나라의 이제 구석기인들이 굉장히 큰 활동이 있었고 활동처였구나, 이런 것들이 밝혀지기 시작했는데, 우리 인천은요, 우선 그 문학산 동쪽 지역에 지금 그 문학 경기장역이 있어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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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냥 문학경기장 쪽에 네네네.
예, 그 옆에 이제 박태환 수영장이 있는데요.
아 네네네.
이제 그 자리가 구석기 유물이 나온 곳입니다.
아 그래요?
예, 거기에서 집게라는 이제 요렇게 요만한 그런 이제 집게라는 게 나왔고요.
어 예. 음음음.
또 돌망치가 나왔어요.
아 네.
예. 그리고 원당동 있죠, 원당동.
네 원당.
2006년 이 정도 되면 이제 그 2006년을 전후로 해가지고 검단의 원당동 혹은 이제 불로동 이런 지역에서 구석기 유물이 나오는데, 와, 그 한두 개 나온 게 아니에요.
음. 음. 음.
몇십 개씩.
아 그래요?
예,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정말 교과서가 바뀔 정도로 깜짝 놀랄 만한 그런 구석기 유적지와 유물들이 발견됐죠.
음. 음. 그러면 구석기 시대 유물들이 발견됐다면은 신석기 시대 유적과 유물도 많다는 얘기일 수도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네네네.
대체로 구석기 유물이 나오는 그 자리가 신석기 유물이나 청동기 시대 유물이 같이 나오는 경우가 많죠.
네네. 음. 네네.
이 층위만 좀 다를 뿐, 그러니까 묻혀 있는 그런 이제 위치가 다를 뿐이지 그 자리에서 동일한 자리에서 유물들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네네. 음. 음.
이제 그런 경우, 그런 이유는 선사시대 사람들에게 살기 좋은 자리들 혹은 이제 마을이 있었던 자리들은 대체로 비슷하게 아마 평가가 됐겠죠.
음. 네네.
그러니까 그런 자리에서 신석기 시대, 구석기 시대, 또 청동기 시대 이런 유물들이 이렇게 같이 같은 자리에서 같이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고요.
음. 네네.
그런 자리들의 또 대표적인 데가 가정동이에요. 이제 가정동 유물 같은 경우도 특히 가정동 구석기는 26cm나 되는 아주 큰 돌도끼죠.
아.
<laughs> 그래서 가정동 그 이 유물 같은 경우는 이렇게 검인정 교과서에도 이렇게 나오는 이제 그러한 이제 유물이 되겠습니다.
네네네. 음 음 음 음.
그래서 인천의 이제 구석기 유물들이 그렇고, 또 신석기 유적지도 인천이 정말 대한민국에서 손꼽히는 그런 유적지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네. 아 그렇군요.
예를 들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불로동, 또 원당동 이런 데가 다 이제 신석기 유적지들이 같이 이제 또 있고요.
네 불로동. 네. 네네. 음.
그리고 신석기 유적지로 아주 유명한 곳은 영종도입니다. 영종도의 이제 운서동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최대 그 신석기 유적지예요.
음. 네.
그리고 삼목도 같은 데는 대규모 취락, 그러니까 마을 유적이 나온 곳이기도 하고요.
네네네네.
또 그 영종의 이제 하늘 신도시 남쪽에 송산이라는 자그마한 산이 있거든요.
음.
그 송산 해안가 지역도 신석기 유적지로 아주 주목을 받는 곳입니다. 또 뿐만 아니라 뭐 연평도라든지 그 여러 이제 서해 섬들에서 신석기 패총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왔죠.
네네. 네네네.
여기서 멈추질 않습니다. <laughs> 동양동, 우리 동양중학교 앞에 보면은 거기가 또
어. 동양동이면 어디죠, 선생님?
동양동이 이제 계양구 동양동이죠.
아, 계양구에 있는 동양동.
예, 예. 계양구 동양동에 이제 동양중학교 앞이라든지 거기 이제 LH 아파트가 있는데요.
네네네. 네. 네네네.
LH 앞에 이 지역도 그 빗살무늬 토기죠.
음.
신석기 시대 하면 빗살무늬 토기인데 빗살무늬 토기가 발견이 된 곳이에요.
네네네. 음.
거기뿐 아니라 이제 그 문학동 유적지도 빗살무늬 토기가 나왔고 선학동의 그 선학역 동쪽에 금호 아파트라고 있거든요.
네네.
그 금호 이제 타운 그 북쪽으로 그 지역에서도 빗살무늬 토기가 나왔습니다.
네네. 음. 음.
또 구월동도 있죠. 구월동 그 아시아 선수촌 아파트 그 일대도 대규모 선사시대, 신석기 시대 유적지입니다.
네네.
자, 이렇게 인천에는 선사시대 특히 신석기 유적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예.
신석기 구석기 시대도 인천이 살기 좋은 도시였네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인천의 그 갯벌, 광활한 갯벌이나 이런 것들이 이 시대 사람들에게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던 거죠.
<laughs> 네. 네네. 네. 그렇죠.
채집에 아주 유리하고 또 이제 그 원당동이라든지 불로동 이 일대는 낮은 포천이나 이런 이제 강이 흘러 나가는 그런 이제 농경지대거든요.
음. 음. 네네네.
그러니까 농경지대 또 동양동도 농경지대고요.
네네.
이런 지역은 이제 농경지대가 가지고 있는 또 하나의 이제 그 강 가까이에 있는 선사 유적지로서의 또 의미가 대단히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음. 네. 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고장이 구석기인도 살았고 신석기인도 살았다고 생각하니까 참 그 의미가 특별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청동기 시대는 어때요? 저는 뭐 그 강화의 고인돌 있잖아요. 그게 인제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지정이 돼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그게 떠오르는데 그 외에도 또 있는 건가요?
우선 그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등재된 고인돌이 이제 강화 고인돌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음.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고인돌이 이제 등재되었을 때 고창 지역이라든지 화순 지역, 강화 지역 이렇게 세 군데가 가장 이제 중요한 지역으로 이제 평가되었었죠.
음. 음. 네네네.
사실 전 세계에서 고인돌이 가장 많은 나라 어디라고 생각하세요?
음. 선생님이 질문하시는 거는 그냥 왠지 우리나라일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전 세계에서 고인돌이 가장 많은 나라는 이제 우리나라죠.
<laughs> 네. 아, 정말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나라 고인돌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우리 고조선, 예, 고조선의 역사와 고인돌이 같이 갑니다.
어. 음. 네네네.
그리고 이제 요녕식 동검이라든지 고인돌 이 두 가지가 우리 고조선의 역사하고 같이, 그래서 만주벌판에서 한반도에 이르기까지 전 영역에 걸쳐서 동시에 나타나는 이제 유적이고 유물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음. 네네. 음.
우선 이제 강화도 고인돌, 그 100여 기가 넘는 이제 엄청나게 잘생긴 고인돌, 또 크고
네.
그런 이제 고인돌들이 강화도에 많이 있었다라는 것은 청동기 시대에 고인돌이 많은 지역은 많은 인구가 살았다라는 것을 이제 증명하는 것이고요.
음. 살았다. 네네. 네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농업사회로서의 이제 발전을 또 증명하는 것이기도 하고, 하나의 이제 거대 권력이 자리 잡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강화도의 고인돌이 우리 강화의 고인돌이 많다라는 뜻 걸로만 넘어가지 말고 그 고인돌이 갖는 의미를 이제 좀 초점을 맞췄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맞아요. 네네. 맞아요. 네.
그리고 우리가 인천 시민들이 잘 모르시는 것일 수도 있는데 서구 대곡동에 가면 100여 기가 넘는 또 고인돌이 있습니다.
음. 네. 네. 아, 그래요?
자, 100여 기가 넘는 고인돌이 같은 지역 내에서 같은 단위 면적 내에서 가장 밀집도가 높은 곳이 대한민국에서는 대곡동이에요.
네. 음. 음.
서구 대곡동.
그러면 상당히 거기서 번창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네.
그 대곡동 지역은 이제 가현산 동남쪽 지역인데요.
음. 음.
가현산 동남쪽 지역에 대곡천이라는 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 대곡천이 낮은 포천으로 이제 흘러내려가는 이제 강 물줄기인데요.
네.
이 대곡동 지역의 청동기 유적인 이 고인돌들 이런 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가현산 북쪽과 동쪽 지역의 김포평야 일대, 그 다음에 부평평야 일대 이 큰 지역을 아우르는 거대 권력의 존재, 이런 것들을 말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학술적으로도 의미가 있고 인천이 가지고 있는 지정학을 얘기하는데도 큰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고요.
네. 음. 음. 네. 네네네.
그리고 이제 그것 외에도 뭐 고인돌 하면은 이제 문학산 고인돌, 예, 학익동 고인돌 이런 것들이 얘기될 수가 있겠고, 청동기 유적지는 뭐 이루 셀 수 없이 많죠.
음. 음. 아, 네.
예, 그래서 일일이 다 그 구석기 시대, 신석기 시대 유적지가 이렇게 많다라고 하는 것, 거기다가 청동기 시대의 고인돌이 강화에만 100여 기가 넘고 인천 내륙에서만 하더라도 100여 기가 넘는다.
음 음 음. 100여 개가 넘고. 네.
이건 어마어마한 거예요. 다만 이렇게 대단한 역사적인 유산들, 문화적인 유산들을 인천 시민들이 잘 모르고 있다는 것이 좀 안타깝고 <laughs> 그래서 이 이야기를 가지고 나온 겁니다.
음. 음. 네. 네. 그러니까요. 그만큼 구석기 시대부터 시작해서 이 선사 시대에 우리 인천이 살기 좋았다는 고장이라는 거를 의미하시는 거잖아요.
이제 예, 맞습니다. 예, 예.
무엇보다 이제 선사 시대의 문화유산이 풍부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인천이. 그런데 진짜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저를 마찬가지로 해서 인천 시민들은 왜 이런 유적과 유물이 많다는 거를 잘 몰랐던 것일까요?
우리 시민들에게 여쭤본다면 시민들이 어떻게 대답하실까요?
네. 네네.
시민들은 이렇게 대답하실 것 같아요.
네.
나에게 알려주지 않았잖아.
그것도 있지만 좀 무관심도 있었고.
너희들만 알고 있잖아.
네.
그 발굴을 하고 조사를 한 사람들이 자기들끼리만 알고 이게 그렇게 중요하고 대단한 거면 알려야지.
네네. 네. 그렇죠.
이게 시민들의 목소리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네네. 네네.
다시 말하면 인천의 이렇게 중요한 문화유산들에 대해서 우리 인천시는 그동안 얼마나 적극적으로 알리려고 했는가. 그리고 인천시 교육청은 이러한 것들을 얼마나 우리 고장 인천의 다음 세대들에게 알리려고 노력을 했는가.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우리가 한번 좀 성찰, 반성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저 또한 마찬가지예요. 저도 이제 이러한 사실들을 아는데 얼마나 이것을 더 많이 알려야 하는데 알리지 못했나라는 어떤 부끄러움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이제 방송 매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인천이 이렇게 훌륭한 문화적 자원을 많이 가지고 있다.
네네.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을 그 자체가 희망이 될 수 있다. 인천에.
네네네.
인천의 문화적 희망이 될 수 있다. 문화적 자원들이 곧 학습 자원이거든요. 그죠? 이 문화적 자원이 도시계획의 자원이거든요. 문화적 자원들이 어떤 memorial park나 좋은 도시공원을 만드는 자원이거든요. 그런 이제 인천을 디자인해 가는데 굉장히 필요한 이런 이제 그 희망의 이렇게 원천들이고 이러한 이제 소스들이에요. 그런 면에서 질문하신 것처럼 왜 몰랐을까라는 질문은 왜 안 알렸을까? 그리고 왜 체계적으로 활용하지 않았을까? 그리고 인천의 관광 따로 문화 따로 역사 따로 맨날 그렇잖아요. <laughs> 이런 걸 이제 좀 총체적으로 좀 바라보면서 평생학습이라든지 혹은 이제 지역사회 교육이라고 하는 이제 그 공교육의 교육 과정이라든지 모든 면에서 인천의 문화유산이나 이런 것들을 함께 좀 고민하고 활용의 지점들을 좀 찾아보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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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이제 늦은 감은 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우리가 이 방송을 통해서 최정학의 인천 희망 이야기에서 이제 열심히 알리고 <laughs> 예, 그러는 시간을 또 가질 수 있으니까 또 늦었을 때 제일 빠르다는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laughs> 받아들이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 희망 이야기라는 차원에서 제가 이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laughs> 네. 네네.
그리고 이제 인천 역사의 시작, 그걸 이제 비류로부터 어떤 비류백제 또 미추홀국 이렇게 시작하겠지만 그 전에 이런 역사의 여명, 우리 인천 역사의 여명에 이러한 토대가 있었다.
네. 네. 네네. 음. 네네.
이런 토대 위에서 인천은 시작되었다.
시작되었다.
예, 선사시대에 이러한 토대가 있었고 그 토대 위에 인천의 색깔에 맞는 역사가 이제 써지기 시작한다.
정말 중요한 거죠. 네. 음 음. 음.
그래서 이 역사시대 이전의 역사, 역사시대 이전의 선사시대의 문화유산이나 유적지나 이런 것들을 좀 잘 알리는 노력을 하자.
네.
우리 박태환 수영장 중요하죠.
네네. 네. 중요하죠.
근데 박태환 수영장도 중요하지만 거기가 구석기 유물이 나오고 신석기 유물이 나오고 청동기 유적지였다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laughs> 네.
근데 거기에 대해서 안내판 하나 없잖아요.
그렇죠. 음 음.
그 아시안 게임 아시안 선수촌 아파트, 그 아파트가 그렇게 크게 지어지는데 우리는 거기에 선사시대 유적 기념관 하나 만들지를 못한 인천시라는 거예요.
아 그건 정말 아쉽네요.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그 검단 선사 박물관을 만들었던 것처럼 문학동이나 구월동이나 이런 지역에 그러한 어떤 조그만 기념관이라도.
네. 음. 음 음 음 음. 정말 좋은 건데 왜냐하면은 아파트를 지었을 때 거기에다가 여기에 유적지가 나왔다 그러면 더 소중하게 느껴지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더군다나 그런 아파트를 건설한 주체가 인천시 아니었습니까?
네. 음.
이제 그런 면에서
앞으로도 좀 네.
인천시 이제 공무원분들이나 그런 이제 정책이나 어떤 도시계획을 하시는 분들이 인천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아시고 깊은 정보가 있으시면 그런 것들을 잘 활용한 그런 이제 도시개발 또 공원 조성 이런 것들이 되지 않을까요?
음. 네네. 음. 음. 네네. 네네. 음.
그 앞에 지금 만국공원이라고 조성되어 있어요.
네네.
아시안 선수촌 아파트 앞에.
네네. 네네네.
근데 거기에 구월동 선사시대 그 유적 기념관 이런 거 만들어서 하다못해 사진이라도 거기서 나온 그 많은 유물들에 대한 사진이라도 부착해 놓으면 구월동에 오는 사람들이 구월동에 대한 자부심이나 이런 것도 가질 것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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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아우 정말 좋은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예.
자, 마지막으로 선생님은 인제 인천의 자랑인 선사시대 문화유적을 통해 어떤 희망을 이야기하시려고 하는 건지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앞에서도 <laughs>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인천 역사시대의 바로 이전 단계, 어떻게 보면 동트는 여명의 시대, 그것이 있었다.
네. 음. 네.
그리고 그렇게 축적되어 온 것들이 바로 인천성을 말해주는 굉장히 소중한 것이다. 특히 해양성과 대륙성이 이렇게 만나는 그런 이제 핵심 지역인 인천 지역은 이런 선사시대 유적이나 유물들이 바닷가라든지 강가 이런 데서 많이 조성이 되었기 때문에 인천성을 이해하면서 인천을 디자인해 가는데 어떤 희망적 요소로 이런 것들이 쓰였으면 좋겠다.
네. 네네.
이런 말씀 드리고요.
네.
또 우리가 그동안 몰랐던 선사시대 유적지나 유물들을 많이 알게 되는 새로운 희망의 이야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